여러분, 오늘 영상은 진짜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2026년 세단 시장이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디자인은 더 날카로워지고 성능은 스포츠카급으로 올라가고 가격 경쟁력은 말 그대로 미쳤어요. 지금부터 공개되는 이 top 5 세단은 한국에서 검색량이 이미 폭주하고 있고 해외 리뷰어들도 2026년 최고의 라인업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Auto Speed Vibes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 세단 시장을 완전히 뒤흔든 모델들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디자인, 기술, 실내 감성, 주행 성능, 그리고 실제 구매 가치까지 새 차 고민하시는 분들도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넘버 5. 2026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2026년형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에서 해외 수입차 팬들에게 특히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놓치지 않은 최고의 세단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캠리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기술의 정점으로 자리 잡았으며 연비, 안전, 편의 기능까지 완벽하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캠리 하이브리드는 완전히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한 헤드램프 디자인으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스포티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로 다듬어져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높였고 사이드 프로파일은 세련된 곡선과 날카로운 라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새롭게 업데이트되어 LED tail lamp와 블랙 하이 글로시 디테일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블랙, 화이트, 실버 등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블랙과 다크 그레이 컬러가 가장 인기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캠리 하이브리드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인테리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 부드러운 터치감의 대시보드, 그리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편의성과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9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마트폰 연결 기능을 모두 지원하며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운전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장거리 운전 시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60대 40 폴딩 시트를 활용하면 실용성도 극대화됩니다. 캠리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2.5리터 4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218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효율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연비는 평균 183km 정도 주행 가능하여 짧은 시내 주행에서 연료 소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변속기는 ECVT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변속감을 제공하며 스포츠 모드로 전환 시 조금 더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캠리 하이브리드는 최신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TSS 3.0가 기본 장착되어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춰 교통 상황별 자동 감속 기능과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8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로 충돌 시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편의성과 기술면에서도 캠리 하이브리드는 매우 뛰어납니다. 스마트 키와 원터치 시동 시스템, 듀얼 존 자동 에어컨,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 현대인이 원하는 거의 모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운전자는 언제든 최적의 연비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캠리 하이브리드는 2026년형 기준으로 약 4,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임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대로 평가됩니다. 유지비 또한 전기주행과 연비 효율 덕분에 기존 가솔린 세단보다 경제적입니다. 특히 한국에서 수입차로서의 가치와 신뢰도를 동시에 갖추고 있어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캠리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를 정리하면 스포티한 디자인, 편안한 실내, 뛰어난 연비, 첨단 안전 기능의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최근 하이브리드 세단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는 상황에서 캠리는 합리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토요타 브랜드의 내구성과 신뢰성은 장기적인 자동차 관리 측면에서도 큰 장점이 됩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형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는 top 5 중에서도 가격 대비 성능과 편의성, 안전성, 디자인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잡힌 최고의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한국에서 하이브리드 세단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할 만한 모델이며 실용성과 스타일, 효율성을 동시에 원한다면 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후회 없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6컴포 2026 현대 그랜저. 이제 top 5에서 네 번째, 바로 2026년형 현대 그랜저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이미 명실상부 최고의 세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편안한 주행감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이번 신형 그랜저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스포티한 외관과 실내, 그리고 다양한 첨단 기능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기대를 완벽히 충족시켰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는 더욱 날렵해진 헤드램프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인상적이며 전면부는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차량의 전장과 전폭이 최적화되어 안정감 있는 비율을 자랑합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와 크롬 장식을 활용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특히 블랙과 실버 색상 조합은 한국 소비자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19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스포티한 느낌을 더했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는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그랜저는 프리미엄 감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부드러운 대시보드, 그리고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마트폰 연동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터치 반응 속도가 빨라 운전 중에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하여 장거리 운전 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열선 및 통풍 시트 등 편의 기능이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그랜저의 핵심 장점 중 하나는 powertrain 성능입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 또는 3.5리터 가솔린 엔진 옵션이 있으며 최고 출력은 각각 198마력과 294마력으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제공되며 연비는 약 17에서 리터당 19km 수준으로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효율적입니다. 또한 전기 모드 주행으로 연료 소비를 줄일 수 있어 경제성과 환경까지 고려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안전 측면에서 그랜저는 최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4.0 패키지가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교통 상황별 자동 감속 기능과 운전자 피로를 줄이는 장거리 주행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운전이나 장거리 출퇴근에도 매우 안전합니다. 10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습니다. 편의성과 기술 면에서도 그랜저는 경쟁 모델보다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마트 키, 원터치 시동, dual zone 자동 에어컨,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을 기본 제공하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통해 주차, 교차로 진입, 차선 변경 등 다양한 상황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효율적 주행을 돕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2026년형 그랜저가 4,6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사양과 하이브리드 옵션을 선택할 경우 5,500만 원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편의 기능, 안전성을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세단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의 브랜드 신뢰도와 유지비, 그리고 중고차 가치까지 고려하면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높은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의 매력을 정리하면 세련된 디자인, 편안한 실내, 강력한 성능, 첨단 안전 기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와 출퇴근용 세단을 찾는 한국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선택이며 현대 세단의 프리미엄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2026년형 그랜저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스타일과 편안함, 안전과 효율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넘버 3. 2026 기아 K5. 이제 top 5에서 세 번째, 바로 2026년형 기아 K5입니다. 한국 내에서는 중형 세단 시장의 인기 모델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번 신형 모델은 한층 스포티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주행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형 K5는 젊은 소비자와 패밀리 유저 모두에게 적합하도록 설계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K5는 새로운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램프를 장착하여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공기역학적 설계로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차체 비율을 최적화하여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와 크롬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였고 듀얼 머플러 디자인은 스포티함을 더욱 강조합니다. 블랙, 화이트, 메탈릭 실버 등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소비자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한국 시장에서는 블랙과 다크 그레이 컬러가 가장 인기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K5는 운전자의 편의성과 쾌적함을 고려한 고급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0.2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마트폰 연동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부드러운 대시보드는 고급감을 높이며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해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열선 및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포함되어 운전과 동승 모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성능 면에서도 2026 K5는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1. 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2.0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최고 출력은 엔진 옵션에 따라 180에서 204마력 수준입니다. 변속기는 6단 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결합하여 연비 리터당 20km 이상을 제공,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도심 주행, 고속도로 주행 모드에서 안정적이고 경쾌한 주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기능 측면에서도 K5는 최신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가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춘 교통 상황별 자동 감속 기능과 운전자 피로를 줄이는 장거리 주행 보조 기능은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7에서 10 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로 충돌 시 탑승자 안전을 최대한 보장합니다. 편의성과 기술면에서도 K5는 높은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스마트 키, 원터치 시동, 듀얼 존 자동 에어컨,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기본 제공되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차 보조, 교차로 진입 지원, 차선 변경 보조 등 다양한 운전자 지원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전 모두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2026년형 K5가 2,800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사양과 하이브리드 옵션을 선택할 경우 약 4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 대비 가격 대비 성능과 편의 기능, 안전성, 연비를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한국 내 중형 세단 시장에서 K5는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 K5의 매력을 요약하면 세련된 외관 디자인, 편안한 실내 공간, 뛰어난 주행 성능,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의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젊은 운전자, 패밀리 유저, 출퇴근용 세단을 찾는 소비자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며 2026년형 K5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갖춘 차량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스타일, 성능, 효율성, 안전성을 모두 고려한 세단을 원한다면 2026년형 K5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넘버 2. 2026 현대 쏘나타. 이제 top 5에서 두 번째, 바로 2026년형 현대 쏘나타입니다. 쏘나타는 한국 중형 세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로 이번 2026년형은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은 쏘나타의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 최신 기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이번 신형 모델은 이러한 기대를 한층 만족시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쏘나타는 완전히 새로운 전면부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강렬한 첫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 라인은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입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LED tail lamp와 크롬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현대적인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블랙, 화이트, 다크 그레이 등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소비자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특히 블랙과 다크 그레이가 한국 시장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실내 공간은 쏘나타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고급 가죽 시트, 부드러운 대시보드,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함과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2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마트폰 연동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열선 및 통풍 시트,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성능 측면에서 2026 쏘나타는 강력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1. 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2.0리터 가솔린 엔진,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 가능하며 최고 출력은 엔진 옵션에 따라 180에서 204마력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결합하여 연비 리터당 20km 이상을 제공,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변속기는 6단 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보장하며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더욱 역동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경쾌한 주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쏘나타는 최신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4.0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교통 상황별 자동 감속 기능과 운전자 피로를 줄이는 장거리 주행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운전이나 출퇴근용 차량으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7에서 10개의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편의성과 기술 면에서도 쏘나타는 경쟁 모델보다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마트 키, 원터치 시동, 듀얼 존 자동 에어컨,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기본 제공되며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차 보조, 차선 변경 보조, 교차로 진입 지원 등 운전자를 돕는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2026년형 쏘나타가 2,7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과 고급 옵션을 선택할 경우 약 4,200만 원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가격 대비 성능, 편의 기능, 안전성, 연비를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 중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에게 합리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2026 쏘나타의 매력을 정리하면 세련된 외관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세단입니다. 젊은 운전자, 가족 단위 사용자, 출퇴근용 세단을 찾는 소비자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며 2026년형 쏘나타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진 차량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스타일, 성능, 안전성, 효율성을 모두 고려한 세단을 원한다면 2026 쏘나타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넘버 1. 2026 제네시스 G80. 드디어 top 5에서 1위를 차지한 모델, 바로 2026년형 제네시스 G80입니다. 한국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이미 명성을 얻은 G80은 이번 신형 모델에서 디자인, 기술, 주행 성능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첨단 기술을 동시에 갖춘 이 차량은 한국 소비자뿐만 아니라 해외 자동차 전문가들에게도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G80은 제네시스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 우아함을 기반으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방패 모양의 crest 그릴과 날카로운 quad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을 결합하여 우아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와 크롬 장식을 활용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으며 듀얼 머플러 디자인과 넓은 차체 비율이 안정적이면서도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블랙, 화이트, 메탈릭 실버, 딥 블루 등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소비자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한국 내 럭셔리 세단 구매자에게 가장 인기 있는 컬러는 블랙과 딥 블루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G80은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한층 높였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가죽 감촉의 대시보드, 고급 우드 트림과 금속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으로 연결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마트폰 연동, 차량 설정 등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등 첨단 편의 기능도 모두 탑재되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럭셔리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G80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powertrain 성능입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 3.5리터 터보 V6, 그리고 전기차 옵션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304에서 380마력 수준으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며 스포츠 모드 전환 시 더욱 민첩하고 역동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및 전기 옵션을 선택하면 효율성과 친환경성까지 동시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G80은 첨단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스마트센스 4.0 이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충돌 안전성 또한 탁월하며 10개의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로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또한 고속 주행 시 차동 감속 기능과 긴급 제동 시스템은 한국도로 환경에서 매우 유용하게 작동합니다. 편의성과 기술면에서도 G80은 경쟁 모델을 압도합니다. 스마트 키, 원터치 시동, dual zone 자동 에어컨, 헤드업 디스플레이, surround view 모니터, 프리미엄 레벨 사운드 시스템 등 모든 기능이 기본 제공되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차 보조, 차선 변경 보조, 교차로 진입 지원 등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2026년형 G80이 5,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경우 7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럭셔리 세단의 품질, 첨단 기술, 안전성, 편의성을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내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G80은 장기적인 내구성과 브랜드 신뢰도 면에서도 뛰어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 G80의 매력을 정리하면 럭셔리 디자인, 편안한 실내, 강력한 성능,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최상위 럭셔리 세단을 찾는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선택이며 스타일, 성능, 안전성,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차량을 원한다면 2026년형 제네시스 G80은 단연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top 5 세단 2026년형 모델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넘버 5부터 넘버 1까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두 완벽하게 갖춘 모델들로 엄선했으니 어떤 차량이 여러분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더 많은 2026년 신형 차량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Auto Speed Vibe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세단, SUV, 럭셔리카, EV까지 다양한 차량 리뷰와 비교 영상을 제공할 예정이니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채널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오늘 소개한 top 5 세단 중 여러분이 선택하실 1등 모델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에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